배우 전다운의 팔월 요약 시작! 팔월에도 되게 재밌는 일이 너무 많이 있었어. 팔월에 좀 이룬 게 많아. 일단은 나의 오랜 큰 목표인 수동 운전 면허를 내가 땄어! 일종 자동 면허를 가지고 있는데 기능 시험만 보면은 일종 수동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는 거야. 바로 시험장에 가서 결제를 했지. 왜냐면 나의 좀 목표 중에 하나가 트럭을 한번 운전해보고 싶다는 거였거든? 내가 또 자동차 운전 컨텐츠를 하다 보니까 또 새로운 목표가 생겨야지 또 내가 막 이렇게 달려갈 수 있더라고. 그래서 올해 꼭 내가 수동 운전을 따야지 라고 했는데 땄어. 근데 수동 면허 외에도 내가 저번 달에 일본어 시험을 보러 갔다고 했잖아. 그 결과가 팔월에 나왔거든? 다행히 합격을 했어! 내가 너무 조급했다는 생각이 들어서 차근차근 하나하나씩 기초부터 다시 하니까 확실히 더 결과가 좋았던 것 같아. 그래서 팔월에는 자격증을 두 개나 취득을 해가지고 뭔가 많이 뿌듯한 한 달이 됐던 것 같은데, 진짜 기억에 남는 게 친구들이랑 계곡을 놀러 갔어. 물론 저번 달에도 놀러 갔지만 이제 친구의 가족분들이 만들어준 공간에 우리가 가게 된 거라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고, 아, 내가 정말 친구들한테 그리고 또 내 주변 사람들한테 되게 되게 잘해야겠다 이런 이야기를 되게 많이 나눴던 것 같아. 칠월 달에 고민했다시피 나에게도 좀 쉼도 필요하고 내가 이 연기를 대하는 마음이 좀 멀리 떨어져서 생각을 좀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. 너무 해야 된다는 강박관념에서 좀 벗어나서 연기는 뭐 사실 나이대가 어떻게 됐든 할 수 있는 거니까. 그래서 그런 생각들을 하다 보니까 나 이런 서른 초반에 할 수 있는 것들을 조금 더 즐기면 좋겠다. 삼십 대를 조금 더 알차게 그리고 더 멋지게 살아보고 그 경험을 차곡차곡 모아서 더 좋은 연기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. 구월 달 말에 있을 공연 연습도 팔월에 시작을 하게 됐는데 처음 작업하는 사람들이라서 이제 호흡을 많이 맞춰야 되더라고. 그런 것도 되게 새롭게 도전하고 있고, 음, 십일월에도 공연을 하나 준비 중인데 이것도 영상을 차곡차곡 모아서 또 다음 영상에서 보여주도록 할게. 오늘도 재밌게 봐줘서 고마워. 안녕!